복 주시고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인생 가운데 관여하셔서 주의 자녀 삼으시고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온종일 주께 영광 돌리게 하시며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이 복받는 거룩한 날 되게 하옵소서. 이 시간 하나님 주실 은혜 생각하며 주님 전에 나왔사오니 찬양을 드릴 때에, 말씀을 들을 때에 은혜의 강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, 오만함과 나약함으로 세상에서 지은 죄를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하나하나 생각나게 하시어 입술로 회개하고 용서받아 믿음의 사람으로 구별되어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. 날마다 모든 크고 작은 것들에 감사하고 또 감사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. 이제 얼마 남지 않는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 올 한 해 열심 다해 봉사하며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자 힘써 헌신한 손길들을 기억하시사 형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다가오는 새해에도 세우신 일꾼들을 통해서 풍성한 교회가 주의 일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고 부흥케 하옵소서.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세운 많은 계획과 바라던 소원함이 저희의 게으름과 나약함으로 이루지 못한 것들, 또한 거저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받아 누렸던 많은 것들, 아쉽고 감사함이 많은 한 해였습니다. 원래 남은 날 동안 세상의 빛 대신 주님 오신 날을 기뻐하며 찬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오며 어렵고 힘든 이웃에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. 풍성한 교회를 사랑하시는 주님, 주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서 주님이 바라는 예배의 모습과 자녀들에게 말씀의 전수를 잘 실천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. 서로 사랑하고 나누며 하나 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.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에 항상 준비된 교회 되게 하옵소서. 특별히 담임 목사님을 기억하시사 더 많은 지혜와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시오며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소서. 이 시간 말씀을 선포하실 때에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삶에서 살아내는 말씀 되게 하옵소서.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이 세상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며 기쁨으로 맞이하며 준비하는 성도들 다 되게 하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